야, 분노
그렇게 고기백 친구를 잡고 어, 야 잠깐만, 이게 아닌데?
길이 없어.
뭘 이상한 거 들고 왔냐? 야, 다시 다시.
아, 길이 없어.
그렇게 고기백 친구를 잡고 내장을 확인해보게
결과
뭐야?
되는데, 아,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아, 씨발.
조금 사고는 있었지만 보조무기 채찍도 먹고
오그. 어, 채식 떴다. 나이스.
서버의 밥줄인 청어 친구도 먹었었죠.
제발. 그렇지. 끝났어요. 청어 스태프와 함께라면 어떤 것도 무섭지 않지. 어?
어, 이겼냐?
아, 아, 내 저급 포션.
그렇게 mad scientist의 실험 과정도 들으며
아,
야, 됐다.
됐어?
야, 야, 일로 와봐. 집어봐, 집어봐.
뭐?
야, 이거 녹색깔 생각해봐. 상자 고용관 뭐 이백팔십 칸? 아, 야, 이, 이, 이때 상자, 아이씨. 하나당 사십 칸이거든?
저 밑에 있는 거 하나당?
어, 사십 칸이거든?
어.
여기다가 뭐 다 때려박고 여기 다 꺼냈을 수 있는 거야.
아, 그니까 한마디로 존나 큰 창고 개념이네?
아니 저거 뭐야 왜 나
어.
Two thousand years later.
물론 제 친구는 미친 과학자가 아닌 그냥 미친놈이라는 걸
아니,
왜?
제가 잠시 잊고 있었죠.
이거 업그레이드 플랫폼 기능이 사라졌어.
어, 나방이.
덕질하고 있는데?
좆됐어?
아니, 플랫폼 기능이 사라졌어. 우리 집 앞에 뿡 하고 공간 찔렸어.
여기 불!
씨발.
그렇게 기계 지렁이도 잡으며
조심하.
아, 아, 죽었다. 어쩔 수 없다.
좆됐다.
잡았다, 그래도. 만취 잡았다. 통한데?
잡았다.
갖가지 재료와 도구들을 준비해서 첫 번째 시련이었던 공간과 시간의 방랑자에게 도전장을 내밉니다.
얼마나 버텨야 됨, 이거?
거대한 검을 피하고
몰라. 얘 체력 떨어질 때까지.
아니,
으, 날개가 있는데.
이 이상한 공간에 적응하는 것이 매우 힘들었으며
완전. 아, 아파요.
심지어 이 새... 아 아니 아니 이 보스는 안 좋은 것만 배워서 그런지 무적 상태로 탄막을 뿌려대며 위협하지만
아야. 먹고?
얼마나 버텨야 되는데, 이거?
저 가운데 점점 구슬이 깨진다. 이가 보이나?
어, 어.
점점 이 공간에 적응하기 시작하자
전원! 그렇지. 야, 너 찾고?
오.
오케이. 저기 다 깰 때까지 버텨야 돼.
이 정도의 탄막은 아주 쉽게 피하며
이건 피하기 쉽지. 이건 피하기 쉽지. 못 피하면 장애인이지.
그거를 테리.
아!
이게 맞네? 아, 이게 맞네?
씨발.
그렇게 보스의 소중한 알을 부셔버리게 됩니다.
어, 뭐지? 뭘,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어, 깼다.
오케이, 컷!
오.
어? 이 정도 보스면 다음 보스도 쉽겠네. 이렇게 생각한 우리는 바로 두 번째 시련, 광택의 왕 니라운에게 도전하지만, 자, 테라리아에서 이 정도면 할만하겠는데는 뭐다?
아, 왜, 왜, 왜 이렇게 아파? 와, 피가 안 까이는데, 애초부터? 아니, 패턴이, 우와!
테라리아 좀 이상한데 이거?
큰 벽을 만났다. 와!
그렇게 터진 대가리를 봉합하고 터진 슬라임을 잡으며 뭔가 이상함을 느꼈지만
그냥 너무 안 바뀌. 니 딜 넣고 있는 거 맞지?
아, 근데 맞추기 힘들다.
씨발, 저렇게 안 바뀌다고? 내가 딜 거의 다 넣었었네? 아, 데미지 일 박히네, 애초부터?
아야.
야, 룩소르 아니었으면 딜 안 박히는 구조였네, 너.
이 대 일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일 대 일인 믿지 못할 상황을 이럴 왜 멀티했지? 이 새끼를 어떻게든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신무기와 함께 크라이오젠에 도전하게 되는데,
어, 관동 된 건가 이거?
아, 좀, 좀 많이 위험하다.
아, 십, 십, 십 퍼센트 남긴 했어. 가져가는데?
아,
관동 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아야. 껍데기 벗겨졌다, 껍데기 벗겨졌다, 껍데기 벗겨졌다. 돌진한다, 돌진한다, 이제. 막, 아,
아, 죽겠다 내가. 아, 아, 패턴 안 해줬어 진짜.
아야, 아야. 존나 아프네. 그치. 여기 도망가 맞지? 아, 얼음, 얼음, 얼음. 존나 아프네. 오, 방패를 씹었는데? 어, 존나 아프네. 어우, 어, 씨, 개 아프다, 와. 걔 뭐야? 오로라는 뭐야?
아니야?
야, 유도, 야, 유도 총알 날아온다.
아!
왜 니가 뒤지냐고.
이거
잡았다.
그렇게 크라이오젠을 격파하게 되지만 문제는 물욕이라는 지옥을 피해갈 수는 없었죠.
제발, 제발, 선택 떠주세요. 깨시! 잡았어. 와, 제발. 어? 프로즌 키 떴다. 게이드. 씨발. 아. 떴냐?
마스크, 활, 부메랑.
좋아.
아, 잡았다.
잡았다.
대한이
뭐지, 이거? 왜?
그렇게 인간 승리를 하게 되며 그
어,
죽는데, 씨.
무기로 트윈즈와
뭐 죽었지? 뭐 죽었지?
잡았다.
디에스엔지를 잡으며
아, 아, 아. 잡았어.
강해진 장비로 의자왕이 다시 도전합니다만 양심 뒤진 탄막과
어, 한순간 아!
고깃집 민트 사탕을 먹지 않으면 뒤져버리는 신박한 기믹, 아!
이게 뭐야?
당연하다시피 가지고 있는 즉사기와
아!
어떤 게임의 쥐새끼도 울고 갈 끔찍한 무지성 번개난사.
썬더! 아이, 진짜.
아,
아, 번개, 진짜.
어, 씨.
아. 아, 병신아!
어,
어, 존나 아프네, 진짜.
니 왠지 맛있어. 존나 아프.
마지막으로 이 새끼는 왜 나오는 거야?
오, 씨발, 이거 어떡해.
아, 퍼퍼퍼퍼.
그렇게 수차례의
아!
아,
죽음과
실패. 실패.
아, 씨발.
어, 좆됐다.
버그,
구성만.
어, 하얀색. 이 새끼 지켰노. <laughs>
뭔.
절망을 맛보는 게 안타까웠는지
번개.
아, 아이, 아이씨, 아이씨, 아이, 아이씨.
근데 우리 피가, 우리 대기 시간 그대로 건너서 아씨, 이거 맞네.
정령들이 별의 힘으로 일시적이나마 직접 전투에 참가하지. 그럼에도 매우 힘든 상대인 건 여전했지.
가자. 야비. 야, 번개, 번개. 번개 패턴. 이제.
아, 뭘 죽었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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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박자 더 빠르게 나와.
뭘, 나 뭘 죽었지? 나 뭘 죽었지? 피가 많았던 것 같은데.
오.
아, 저 모이네, 저렇게. 조금씩. 야, 바로 죽었다.
지어, 상관없어.
야, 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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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풍, 건풍, 건풍.
이번에 못 깨면은 답이 없다. 오케이?
어,
아, 섀도우 블레이드.
아, 씨.
아, 뭐에 이렇게 맞는 거야 나.
어, 너 죽었다. 어? 너 조금만 붙여요.
피추.
조금만 붙여요. 나 저 효과가 있음.
킬러 견뎌. 킬러 견뎌. 킬러 견뎌. 킬러 견뎌.
아, 그래 나가겠냐. 아, 씨. 존나 아프네.
씨발. 아이씨. 피카츄.
아, 부활하기 했거든. 나 부활하기 했거든?
부활하긴 했는데, 어. 부활해서 도움을 줘. 부활을 해서. 으. 내 마지막 의지 받아줘.
Time to finish this.
잡아야 해. 잡았다.
어.
하지만 불굴의 의지로 적을 쓰러뜨리며 이 여정이 매우 험난하다는 걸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이제부터 진짜죠.